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신앙생활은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보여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은 들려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들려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되면 보여지게 되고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신앙을 보여주려고 하고 들려주려고 하고 입증해 보려고 하니까 우리의 삶은 어쩌면 부자연스러워지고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것은 아닌가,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 서로가 불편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이 어떻게 보여지고 들려져야 되는가? 우리는 하나님과의 정말 좋은 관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테니스나 탁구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게임에 한 게임 이기기 위해서 장기술이나 아니면 꼼수만 임기응변으로 준비한 사람은 그 한 게임은 이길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본기를 오랜 시간 훈련한 사람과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실력의 격차는 벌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신앙을 어떻게 준비하고 예비해야 될 것인가? 임기응변으로 그때그때 우리가 그것을 보여주려고 입증하려고 한다면 오래 가지 못하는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한 실력이 우리 가운데 신앙의 인격으로 나타나는, 그래서 보여지고 들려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마지막 때에 환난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환난이 있을 것인데 지구가 생긴 이래 가장 큰 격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임기응변과 꼼수를 가지고 준비한다면 그때를 어떻게 우리가 견디고 신앙으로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우리는 말씀 안에서 기본기를 잘 우리가 훈련하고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삶을 착실히 우리가 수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원합니다.
마지막 때에 대환란이 있을 터인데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천사장 미가엘을 보내주시고 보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모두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환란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적그리스도가 주는 큰 고통과 환란을 말합니다. 다니엘 당시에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로 예견되는 이 적그리스도적 행위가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절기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또한 할례도 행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성전을 더럽히는 이런 일들이 200년 후에 벌어질 것이고, 그리고 이 실제로 에피파네스로 시작된 이 적그리스도적 이 예표는 후에 그리스도인들이 겪게 될 그런 핍박과 환란을 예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위협받게 될 것이고 우리가 경험하는 예배와 말씀이 또한 소홀히 여겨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때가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마지막은 분명히 있고 끝은 반드시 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윤회되는 것이 아니라 끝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고 직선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생명이 끝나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영원한 삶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아멘. 우리는 죽음 이후에 두 가지의 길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구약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2절 말씀만큼 확실하게 육체적 부활을 가르쳐 주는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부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 영생이라고 하는 말, 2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이렇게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에서 또 처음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그래서 구약적으로 말하면 주의 날, 주님의 날, 신약적으로 말하면 최후의 심판의 날, 그 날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난 후에 이 두 길을 가게 됩니다. 티끌 가운데서 죽어서 흙이 되어 있다가 영생의 부활의 몸으로 깨어나는 것인데, 믿음을 지키지 못한 사람은 영원한 수치를 당하는 진노의 부활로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음을 분명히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영원한 수치와 모욕 속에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4절의 말씀으로 주님께서 다니엘에게 말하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간수하고 봉함하라고 하시는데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아멘. 간수하고 봉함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 종말의 예언의 말씀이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고 그리고 언제 어느 때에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도 우리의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환난이 어떤 환난과 고통인 것인지도 우리에게 명확하게 주어지지 않지만 너는 이 말씀을 간수하고 봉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9절에도 보면 똑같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라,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 때 그 끝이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말씀을 간수하고 봉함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봉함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왕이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바꿀 수 없는 사실을 의미하고 반드시 성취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말에 대한 시각을 끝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분명히 인식하며 살아가되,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며 살아가되, 시한부 종말론, 그러니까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 올 것이라고 정해놓고 살아가는 것, 또한 극단적인 종말론, 어떤 삶을 포기하고 종말의 그 시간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종말에 대한 신앙 자체가 희미해진다는 것, 그리고 사라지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재림, 그리고 다가올 환난, 이 종말에 대한 이 고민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살아가라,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다니엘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 재림, 환난에 대한 종말에 대해서 가슴 깊이 간직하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대에 역사적으로 보면 헬라 제국이 갈라져서 셀레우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가 핍박했을 때에 유대인들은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사막과 같은 그 광야로 나아가서 신앙을 지켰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로 떠난 이 사람들을 통해서 그 당시에 유대의 묵시문학이 이들로부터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또 로마 시대에 여러 황제들이 그리스도인들을 극심하게 박해했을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디로 갔냐면 지하 동굴 카타콤으로 내려가서 그들은 종말을 간절히 기다리며 소망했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대했습니다. 종교개혁의 시대가 지나고 프랑스의 개신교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위그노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위그노라고 하는 이 개신교도들이 기존 로마 교회로 인하여서 엄청난 종교의 탄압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수만 명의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이 위그노들이 산속으로 숨어 들어가서 그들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을 기다렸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편안하고 화려한 조명 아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재림에 대한 소망과 종말과 환난에 대한 경각심을 우리는 얼마나 가지고 신앙을 생활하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비춰보길 원합니다. 재림의 신앙이 사라지고 현실의 행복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는 것이 신앙의 목표가 될 때에 교회 건물은 유지될지는 모르지만 초대교회가 가졌던 그런 순결한 신앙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식을 얻기 위하여서 이곳저곳을 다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4절의 말씀의 말미에 보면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이렇게 마지막 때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빨리 왕래한다고 하는 것이 지금과 같이 KTX가 있고 비행기가 있어서 거리를 빨리 왕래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식을 얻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왕래하고 바쁘게 다닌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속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을 얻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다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지금 우리는 이곳저곳을 어떤 지식을 얻기 위해서 다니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게 된다면 어쩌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이 성경 지식이 아니라 그냥 성경을 읽고 그 가운데 내포되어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대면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이것저것의 지식에만 그냥 찾아다니기에 바쁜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 성경을 읽고 그 가운데 성경 말씀 가운데 내포되어져 있는 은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지켜 행하는 삶을 우리는 이 시대에 살아야 합니다. 이 로마 시대의 지하교회 성도들이나 위그노 교도들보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많은 설교, 영상 그리고 성경 공부에 대한 콘텐츠들이 홍수처럼 밀려 들어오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신앙은 당시의 카타콤의 성도들과 위그노 교도들보다 더 경건하고 더 순결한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기보다 어떤 영상에서 설교를 듣거나 성경 콘텐츠를 듣고 있는 이것으로 만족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사실 많은 설교를 듣게 되면 감동도 오고 위로도 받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어떤 성경에 대한 10분 핵심 정리 같은 이런 지식들을 보고 성경을 읽었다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과 관련된 지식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가 직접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대면하는 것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영적 무기력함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우리가 성경 컨텐츠나 그렇다더라, 성경은 이런 내용이라고 하더라 라고 하는 이런 말만 듣고 우리가 만족하고 산다면 우리가 인스턴트 식품에 우리가 길들여지듯이 우리의 삶도 이 시대에 길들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 시대를 향한 저항은 어떻게 생겨나게 되는가? 말씀을 읽어내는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에 대해 일치 않는 신앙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향한 저항심 그리고 세속화에 물들지 않는 신앙은 첫 번째, 우리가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재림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 그리고 종말에 대해 그 일치 않는 신앙으로 우리가 깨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런 시대적 저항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종교개혁주일로 오늘 함께 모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종교개혁은 인쇄술의 발달로 인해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번역된 성경책을 각자 한 권씩 우리가 손에 쥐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종교개혁의 호의를 우리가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책이 우리 가정에 한 권 이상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시대에 진정한 또한 두 번째 종교개혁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인스턴트 신앙에 길들여져 있는 우리의 지식이 성경책을 우리가 다시 펼쳐서 읽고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이 시대의 두 번째 종교개혁으로 우리의 삶에 실제로 실천해야 될 우리의 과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말씀을 읽고 있습니까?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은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주님과 대면하고 있습니까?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스턴트식 그런 지식을 우리 가운데 쌓고 또한 그런 많은 홍수와 같은 쏟아지는 설교를 들으면서 위안을 받고 안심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삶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다니엘서 12장 4절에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이 말은 그냥 단지 인스턴트 같은 그런 지식들만 우리 가운데 채워내고 우리가 성경을 다 안다라고 생각한다면 여전히 똑같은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하여 주님과 대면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면 이 시대를 맞설 힘을 우리가, 저항할 힘을 우리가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이 시대에 정말 엄청난 말씀의 홍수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영적 기갈에 굶주려 있고 우리가 그렇게 주려 있는 우리의 삶, 이런 기갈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우리 삶을 돌아보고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제2의 종교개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원합니다. 펼쳐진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예언의 말씀을 봉함하고 간수하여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 이렇게 다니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도 말씀을 봉함하고 간수하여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